전설의 작가 이솝. 전설의 작가 이솝 16화에서는 이솝이 예상한 대로 사모스섬에 리디아 왕의 특사가 왔어요. 사모스에게 리디아 왕국의 조공을 바치지 않으면 침략하겠다는 것이었죠. 사모스 사람들은 섣불리 그러겠다고 하고 뒤로는 이솝에게 자문을 구했어요. 이솝은 자유의 길과 노예의 길에 대한 비유를 들어서 그들에게 어떤 걸 선택할지 물어봅니다. 전설의 작가 이솝 제17화 이솝을 넘겨라. 사모스 대표는 이솝이 말한 비유를 전달했어요. 사모스 사람들은 박수를 쳤어요. 이솝의 말을 듣고 박수를 쳤어요. 그래 그래 맞아. 옳소. 이솝의 말이 맞다. 우리들은 자유인이니까 자진해서 노예가 되는 일은 없어야 해. 그래서 리디아 왕의 특사와는 화평 조약을 맺지 않고 돌려보냈어요. 기분이 상한 크로이소스 왕은 사모스와 전쟁을 하겠다고 했어요. 그러나 특사가 왕에게 아뢰었어요. 임금님, 그들에게는 이솝이라는 자가 있습니다. 그는 지혜가 뛰어난 자여서 그가 사모스에 있는 한 사모스 사람들을 포섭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왕이시여. 그래서 다시 사절을 보내시어 그들에게 이솝을 우리에게 넘기라고 하면 좋겠습니다. 그놈을 넘겨받는 대신에 부과하려던 조공을 중지한다고 약속하고 그렇게 그들을 포섭하고 난 뒤에 사모스를 치면 됩니다. 아주 좋은 생각이다. 이솝을 끌고 와라. 그래서 크로이소스 왕은 다시 특사를 파견했어요.
특사는 사모스 사람들에게 이솝을 넘기라고 했어요. 여기서 잠깐, 사모스는 그리스 섬들 중 하나로 에게해 동부에 있어요. 현재 터키 서남쪽 육지로부터 약 2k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요. 터키가 바로 리디아 왕국이에요. 그리스 신화 출신 제우스의 아내 헤라 여신이 태어난 곳이기도 해요. 사모스 사람들은 조공을 없애준다는 말을 듣고 이솝을 넘겨도 상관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는 게 우리들이 살 수 있다면서 그렇게 하자고 했어요. 이솝은 그 일을 알고는 걱정이 되었어요. 사모스 사람들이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있다는 우려였어요. 이솝은 사모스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사모스 시민 여러분, 나도 리디아 왕에게 갈 수 있다면 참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당신들이 걱정입니다. 당신들에게 이런 우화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생물들이 같은 말을 쓰는 가상의 세상에서 여우와 양들이 전쟁을 했어요. 양들은 개들과 한 팀이 되어서 함께 싸워 여우들을 물리쳤습니다. 여우들은 사자를 파견하여 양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평화롭게 살고 싶다면, 그리고 전쟁 걱정하지 않고 살고 싶다면 개들을 우리에게 넘겨라. 그러자 양들은 어리석게도 여우들의 말에 넘어가서 개들을 넘겨주고 말았어요. 자신들이 지켜주던 존재였는데요. 그러나 여우들은 화평조약을 지키지 않고 개들을 먹어치우고 양들마저 잡아먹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이 이 이야기에서 교훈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설의 작가 이솝 다음.